여러분 맛있어요.
고기도 먹어봐. 원호도. 먹었어?
그렇게 맛있기는 엄청 엄청 맛있어요.
<laughs>
여러분은 맛있는 게 뭐예요? 저는 김치예요. 난 고기예요.
우리 해솜이
고기랑 김치인데요. 근데 김치가 더 좋아요. 피클이랑.
피클?
아, 피클은 아삭아삭한 거랑 달콤한 걸 좋아해요. 저는요. 여러분은 다를 수도 있어요. 똑같아도 안 해도 돼요. 여러분, 버섯 벤져스 아세요? 저 지금 어린이집 갔다 와서 엄마가 돌산 잉글리어스 광고 나오잖아요. 그거를 하고 밥 먹고 이제 게임을 하자. 게임 이상하게 조금 했어요. 아니 만족이 한 거 먹나? 아닌가? 맞아. 난 너무 맛있어. 너는 고기 진짜 맛있네요, 김치랑.
나 휴대폰이 더 좋아. 게임 더 좋아.
휴대폰을 이제 먹게 하면 좋으니까.
나도 휴대폰.
안 나빠. 국물도 이렇게 한번 먹어보세요. 봐봐요. 이렇게 고기를 여기다 콩당 찍어 해서 아니면 이렇게 부었던데. 아니 맛있어요. 이건 꼭 꿀 같아요. 맛없는 거 넣으면 이걸 잽싸게 하면 진짜 꿀이에요. 여러분 꿀 넣으면 안 돼요. 그냥 제가 꿀 넣은 줄 알아요. 거기에 이걸 발라야죠.
입에 넣었다 왜 빼는 거야?
그냥.
그러지 마.
왜?
더럽잖아.
야.
그 포크 숟가락, 포크 사용해. 음. 오늘은 국물 좀 먹고. 왜? <laughs> 뭐라고? 먹으라고?
다리 아파.
다리 아파?
아빠 먹고
먹어. 음. 아빠 잘라줄게.
싶어.
자, 해솜이 일곱 번째 치아 빠집니다. 아이바, 이바. 자, 이쪽.
꺼, 꺼.
여러분, 이제 가을이래요.
음. 오늘 어린이집에서 뭐하고 놀았어? 해솜이.
저는
아빠는 아빠. 응. 학원에 사이좋게 공부하고 있다고.
저는요, 새우가 달력 만들어줬어요.
달려?
응.
음.
먹지 마세요.
원호야, 국물 좀 먹고.
이제 좀 뭐지? 한 11번만 가면 우리 저 엄마 생일이거든요. 그래서 금요일에 생일이에요. 그래서 제가 어린이집에 안 가요. 그래서 우리 엄마는 9월에 생일이에요.
더워.
캠핑에 놀러 가요.
아줌마.
거기 엄청 좋아요. 여러분도 꼭 가보세요.
<laughs>
가보고 어떤 좋은 일이 있었는지 말해드릴게요. 빼빼요. 여러분 김치 이 부분 좋아하세요? 얇은 부분 좋아하세요? 나 이 부분.
아빠는 얇은 부분, 원호는
마주라고.
얇은 부분? 이게 굵은 부분이야. 굵은 거 좋아하잖아, 원호.
붉은 거라고.
뭐라고?
보는 거야.
굵은 거랑 얇은 거 좋아요.
<laughs> 우리 원호가 오늘 소리를 많이 질러서 목이 쉬었어요. 그지, 원호야?
아, 옛날부터 가지고 제가 한번 갔는데 어느 다니면 좀 무서워서 다 뺐어요.
아, 그냥 밥 먹어. 말 안 해서.
여러분, 나왔잖아.
힘들다.
왜 다 입으셨어?
아빠 이거 왜?
천천히, 해솜아, 천천히 먹어.
아빠 이걸로.
<laughs>
내려. 해솜아, 천천히 먹어, 천천히.
언니랑 제 동생은 생각이 많아서 이렇게 막 제가 먹자 뭐.
아니야. <laughs> 나 또.
나 감자 먹을 거야.
그게 감자인지 어떻게 알았어?
감자 깎은 거 보였다.
뭐, 여기에 뭐뭐 들어간 것 같아? 해수면 알아맞혀봐.
이건 뭐예요?
호박잎.
호박잎? 아, 당근, 호박잎, 감자, 호박.
그 다음 마지막 하나.
양파!
정답.
양파 눈 매워요. 지금부터 눈이 눈물이 찔끔 나요.
아니, 해수면 익은 거는 안 매워.
살려줘.
오늘은 빨리 와서 밥 먹어.
살려.
왜 게임할 때는 다리 안 아팠어? 근데 게임 왜 이렇게 많이 했어? 근데 오늘 빨리 밥 먹어. 아니, 다리 아픈 거랑 밥 먹는 거랑 무슨 상관이야? 응?
밖에 안 돼. 아무것도 안 해.
하지 마세요.
아무것도.
자기 코에는 뭐가 들어있다. 냄새가 네 번 하면 냄새가 안 나. 네 번이니까. 내 몸은 내 몸에 있으니까 착하다고 생각해봤죠? 그래서 냄새가 안 나고 다른 반 친구가 우리 오면 다 싫어요. 그리고 냄새를 핀 거야. 아유, 예.
언제 다 먹어가는 거야?
오빠 뭐 맛있다. 응.
이것도.
김치 더 줘?
여기서 히트 나갈게요. 자. 채율이라는 친구였어요.
입에 음식 있으면 말하지 마. 아니 근데 자꾸 왜 입에 넣었다가 빼는 거요? 포크로 잘라서 입에 넣어. 입으로 자르지 말고. 아, 고기가 없네.
여러분,
다 먹어.
제 친구 채율이, 채린이가 있어요.
알았어, 맛있어.
채율이는 저랑 엄청 친한 친구. 언니 저랑 짝꿍돼서 좋아요.
나 이거.
우리 아빠는 참 요리사 같아요.
빨리 먹으려고 싶다.
채린이도 빨리 봤으면 좋겠다.
라, 라, 라. 아, 정말.
은우야, 고기 맛없어?
정말. 커피 맛있. 하얀 밥을 최고야, 하얀.
여러분,
하얀 밥 최고.
여러분, 다리에 쥐가 났으면
하얀 밥을 최고.
여기 다리 여기 근처에 났으면 얘를 이렇게 당겨주고 이렇게 몇 번을 해주고 여기에 쥐가 났으면 쭉 피게 해서 계속 여기를 위로 당겨주세요. 나 아픈데 독이 쏙 빠져요. 이게 쥐가 물었다는 게 아니라 쥐가 그냥 여기서 나는 거예요, 몸에서.
나 다리 아파. 나 다리 아파. 나 다리 좀.
근데 저 밥은 어딨어? 밥이 없어요.
이제 그만 먹어.
다리 좀.
고기만 좀 더 먹어, 고기.
아줌마 다 줘요. 아줌마 다 줘요. 아줌마. 아줌마. 아줌마.
해수마, 밥은 싹싹 긁어서 먹어.
아줌마. 아줌마.
여러분, 밥 먹고 치과 안 하면 안 되지만 싹 해세요. 그러면 처음에 하면 뭐 음식물들이 이렇게 계속 돌아요. 그래서 아기가 부리치고 부리쳐 부리쳐요. 근데 그 느낌이 진짜 잘 나요.
<laughs>
그치? 하고 시원해요.
어우, 소리.
해감을 하면 엄청 차갑겠다. 그러면 음식
잘 먹었다.
너무 엄청
끝.
끝!
끝!
먹방TV 끝!
먹방튀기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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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끝!
끝! 끝!
끝!
좋아요? 공간으로 가자. 끝! 끝!
끝! 끝!
끝!
끝!
끝! 끝! 아!
자, 우리 원호 밥 먹이는 방법은 어쩔 수 없이 패드를 보여주면서 먹어야 먹어요. 그쵸, 원호야? 왜? 다리 아파서. 아. 우리 원호는 아직 또래에 비해 약간 키가 작은 편이라 이렇게더라도 좀 먹이고 있습니다. 잘 먹어야 하니까. 근데 이렇게 먹으면 가리는 거 없이 입에 넣어주면 다 잘 먹어요.